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뭐 시세적인 어떤 그런 관점보다는 좀 큰 관점에서 대충 이 암호화폐 업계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FATF 권고안하고 이제 연결되어 있는 AML하고 VSAP인가 하는 그런 법률 규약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거래소들이 어떻게 움직이냐, 그리고 각국 정부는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암호화폐 장세도 똑같이 커플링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좀 약간 그쪽 측면으로 이번 영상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릴 게 뭐냐면 8년차 코빗 crypto 금융기업 도약. 그래서 왜 생뚱맞게 갑자기 이런 뉴스, 그래서 코인텔레그래프 코리아에 이게 나온 건데, 한국 최초 가상자산 거래소 코빗이 올해 custody, lending 등 crypto 금융 서비스를 확장하고 나섰다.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하죠. 여기는 코빗 같은 경우는 진짜 거래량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그래서 문 안 닫는 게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그런 거래소인데, 자, 산업범주에도 끼지 못하고 낯선 기술이던 블록체인 가상자산이 내년 3월이면 법률로 통제되는 산업으로 자리를 잡는다. 자, 이 얘기가 아마 뜻하는 걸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6월 24일 날 그 법률안에 관해서 나오긴 하지만, 그때 나왔다고 해서 갑자기 막 이렇게 막 우리가 생각하는 불장이 막 온다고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스무스하게 점진적으로 계속 나아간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진짜로 이제 100% 확립돼서 법률안이 제정되는 거는 내년 3월이라는 걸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3월 이전에는 무슨 뭐 어떤 잡거래소, 하여튼 뭐 중소거래소, 정부에서 인증받지 못한 어떤 그런 중소거래소도 어느 정도 살아가긴 하겠지만, 이 내년 3월이 넘어가면 그런 코인사들이나 거래소들은 다 사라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crypto 금융 모델 발굴 나서 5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코빗은 최근 가상자산 예치, custody, 위탁관리 등 가상자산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crypto 금융 서비스를 발굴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를 위해 코빗은 국내 제도권 금융업체들과 업무 협약을 맺고 차세대 디지털 금융상품을 개발하기 위한 내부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라는 얘기가 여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lending 서비스나 이런 얘기도 있는 거 보니까 마진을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혹시나 자, 코빗 같은 경우 그래서 아마 뭐 대규모 어떤 그 신규 유입자를 위해서 아마 그런 서비스를 유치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또 대표적으로 가상자산 장외거래 OTC 마켓이나 대출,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는 싱가포르 가상자산 결제 서비스 회사 매트릭스 포트와 함께 블록체인 기반 금융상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또 있죠. 그래서 코빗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지금은 그 앞에 메인 홈페이지에 이제 그게 없지만 SK C&C하고 주로 핵심 투자자는 소프트뱅크 벤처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하여튼 뭐 뒤통수 칠리를 만들 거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아마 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다 아니다라는 게 이 암호화폐 업계에도 분명히 통용이 돼요. 예, 우리는 기사에 어떤 기업이 나오고 어떤 기업이 되게 좋아 보이면, 어떤 코인이 되게 좋아 보이면 그게 투자 값어치가 되게 높다라고 보는 시각이 되게 많은데 눈에 보이는 게 다 아니라는 거죠. 예, 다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정보보안 AML 역량 강화라고 여기 나오죠. 가상자산 사업자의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골자로 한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대응을 위해 금융솔루션 전문기업인 인피니트 그루와 가상자산 이상 거래 탐지 시스템 또 공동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체이널시스가 여기 나오죠. 일단 이걸 보여드리는데 체이널시스 등 해외 가상자산 AML 솔루션을 도입했다. 예, 코빗이 그렇게 나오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상방으로는 9,800달러, 밑으로는 9,600달러. 예, 이게 이 박스권 장세로 지금 현재 이제 흘러가고 있고 9,700달러에서 계속 이제 횡보하는 추세인데, 이 비트코인의 변곡점이 다가온다라고 말하는 그 전문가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그래서 위로 크게 가든가 10,000달러를 넘게 크게 가든가 아니면 아래로 한번 꺾였다가 올라가든가 그렇게 할 거라고 사람들이 많은 예측들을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상황. 그래서 횡보를 하고 있는 현재 측면이고, 요즘 들어서 이제 제가 코인니스나 해외 뭐 외신 뉴스나 아니면 국내 뉴스 같은 걸 많이 봐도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관한 정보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가 생각한 게 틀리진 않았었구나라는 생각을 확실하게 이제 하게 됐었고, 어쨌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관해서 인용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기존에는 뭐 사람들이 인용을 많이 안 했고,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이제 블로그에서 말씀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저도 이제 누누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scam 코인이나 아니면 뭐 scam 거래소 이런 데다 이제 뭐 어떻게 하다가 날린 것도 되게 많기 때문에 제가 방송하는 데 있어서 공신력을 좀 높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짜잘한 거래소에 돈을 받고 소개를 시켜준다거나 뭐 무슨 코인사에 관해서 소개를 시켜준다거나 일절 돈을 한 푼 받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뭐 지금까지 계속 끌고 오고 있는데 앞으로도 그럴 생각이에요. 하다못해 이제 제가 그 뭐지? 실시간을 만약에 하게 되면 거기서도 슈퍼챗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받을 생각은 없어요. 그런 거 받으려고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여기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이제 포트폴리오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아까 체이널시스라고 보이셨죠? 그 솔루션 해주는데, 자, 근데 보면은 여기서 별로 변동폭은 없어요. 일단 현재 상황이. 근데 여기서 호라이젠 코인이 2.7로 살짝 늘었어요. 한 뭐 다른 코인은 다 비등비등하게 있고 지금 지캐시는 약간 양이 줄었고 다른 건 변동폭이 없는데 저는 여기 있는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이 다 살아남아서 수익률을 어느 정도 줄 거라고 확신을 하고, 뭐 여러분들도 아마 왜 그런지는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자, 체이널리시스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 보면은 암호화폐 자금 세탁 방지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다. 공동 설립자 겸 대표이사는 마이클 그로나거이다. 체이널시스는 불법적인 암호화폐 활동과 대응하기 위해 협력하는 전 세계 법 집행기관, 규제기관 및 기업의 암호화폐 조사 및 준수 솔루션을 제공한다. 자, 보셨죠? 코빗도 관련돼 있고 국내에 있는 다른 대형 거래소도 관련이 돼 있어요. 특히나 이제 업비트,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거래소의 체이널리시스 솔루션을 도입했다. 자, 어느 정도인지 아실 거고, 체이널리시스가 해마다 수십억대 정부 계약을 수주하는 비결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CFTC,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그리고 FBI, Intercontinental Exchange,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한테도 그 수주를 받아가지고 돈을 따내는, 공사를 따내는 어떤 그런 데고 그런 기업이고, 체이널시스가 이번에 되게 중요한 걸 업데이트 발표했어요. 저도 이제 투자를 이런 코인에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대시코인하고 지캐시에 관해서 제공할 거다, 서비스를 제공할 거다. 그래서 이번에 기존에는 이렇게까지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체이널시스에서. 근데 완전히 이번에 공식화돼서 그러니까 제도권 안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뭐 코인베이스 아니나 지금 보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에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우리가 볼 수 있지만, 혹간에 국내에서 뭐 많은 유튜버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코인들 다 사라질 거다, 없어질 거다, 망할 거다 이렇게 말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했었던 게 아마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면 분명히 맞을 거고, 수익률로 봤을 때도 웬만한 코인들보다는 아마 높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왜냐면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고 저도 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거기다가 체이널시스 같은 경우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하고 되게 끈끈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마이클 수니 씨가 이번에 체이널시스에서 컨퍼런스를 개최하는데 거기 나가서 이제 뭐라고 연설을 진행을 하나 봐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말씀드리고, 어쨌건 관련이 있다, 끈끈하게 관련이 있다, 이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3개월 전, 그러니까 3개월 동안에 채굴된 양이 12만 5,388개인데 그 중에 62,973개를 매집을 했다. 그래서 향후 장세를 너무 부정적이게 보기보다는 이들이 물론 뭐 칼자루를 쥔 주인인 건 사실이긴 하지만 어쨌건 뭐 이렇게 계속 매집을 할 때는 뭐 폭락시키기 위해서 그러기만 하겠어요. 어쨌건 뭐 폭락을 설상 살짝 이제 꺾여가지고 시킨다고 하더라도 저는 긍정적이게 계속 끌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이 어떻게 보면 이 그림을 제가 이제 캡처해서 따왔는데 짜증나죠. 지금 시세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되게 답답해 하실 거예요. 나는 빨리 내가 투자한 코인에서 돈을 벌어서 나는 람보르기니를 타야 돼. 나는 뭐 포르쉐를 타야 돼. 나는 집을 뭐 60평대로 이사를 가야 돼. 막 그런 상상들을 아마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그런 상상이 좋긴 좋은데 그거를 너무 조급하게 막 이렇게 하시면 더 짜증나고 더 답답해 하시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코앞에 있는데 이렇게 그 다이아몬드 광산이 코앞에 있는데 그냥 돌아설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보면은 어떤 거냐면 주식시장도 그렇고 제가 이제 부동산도 뭐 다른 데 시세를 점진적으로 조금씩 보긴 하는데, 와, 아파트 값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네. 생각보다 되게 많이 지금 오르고 있더라고요, 아파트 값이. 그래서 야, 이건 뭐지? 그리고 특히나 이제 뭐 재개발, 그리고 뭐 지구 단위 계획 뭐 이런 데 껴있는 데 같은 경우는 향후에 이제 내년에 SOC하고 국가 SOC하고 관련돼 가지고 그런데도 아마 부동산 가격이 되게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건 상대적 암호화폐 내가 왜 괜히 투자했나, 이렇게 횡보를 되게 오래 하고 불안불안한 장세인데 라고 생각하실 분이 있겠지만, 저는 지금의 부동산이나 아니면 주식시장 못지않게 분명히 코앞에는 이런 다이아몬드 광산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난 2017년 말에 전고점 있었을 때 그 머리 끝까지 올라오는 전율을 저는 직접 제가 눈으로 맛봤고, 하루에도 예를 들어서 자고 일어나면 뭐 3억씩 늘어있고 일주일이 되면 뭐 10억 단위 이상씩 막 올라가 있고 뭐 자산이 늘어가 있고 막 이랬을 때를 제가 극도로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 그 전율 이상 되는 어떤 그 시총이 몇 배 올라가는 게 앞으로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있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지금까지 이제 머물러 있으면서 뭐 지루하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도 시작하고 이제 뭐 따로 할 게 없어가지고 이제 이걸 하게 됐는데, 어쨌건 그런 장세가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있는 다이아몬드를 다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바보라고 생각 안 해요. 여러분들 바보라고 생각하면, 바보라고 말하면 저 또한 바보니까, 그렇다고 생각 안 하고, 자, 그리고 이더리움 2.0 staking을 위해서 지금 보면 이더리움 지갑이 12만 개가 새롭게 생성됐다. 거기까지 생성됐다. 그래서 지난 1년간에 이게 올해 들어서 이더리움 2.0 staking을 위해서 13%가 늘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이게 연기가 될지 아니면 진짜 8월달이 넘어가기 전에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의 상황으로서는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데 좀 더 지켜봐야죠. 예.
또 말씀드리고, 자, 여행규칙 준수 VASP 준수 논의 예정인 FATF 회의. 이 뉴스도 되게 중요한데 핀테크 회사 쿨빗X의 CEO는 FATF 국가의 10%만이 6월 24일 회의에서 여행 규칙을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되게 부정적인 얘기죠. 지금 현재 이제 보면 FATF를 구성하고 있는 200개가 넘는 국가 중 OU에 따르면 여행 규칙을 다루는 규정은 약 20여 개 정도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10%밖에 지금 없대요. 그래서 오늘날 현재 준수하고 있는 소수의 VASP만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연말 전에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6월 24일을 분기로 해서 점진적으로 지금 현재 20개밖에 안 되는 국가만 이걸 이제 준수하긴 하지만 점진적으로 이제 늘어나면서 올해 안에 정리가 되고 내년 3월이 되면 완전히 이제 만기가 돼서 저는 모든 국가가 다 이 FATF의 트래블 룰을 규약을 이제 준수하면서 시세 상승 분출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렇게 시세 상승 분출이 있을 거다 말한 지가 벌써 이제 몇 년이 흘렀는데 어쨌건 규율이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미 정부기관 두 곳이 코인베이스 분석 소프트웨어 이용 검토 중이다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이것도 좀 약간 지난 얘기긴 한데 더블록에 따르면 미국 국세청과 마약 단속국은 코인베이스 애널리틱스에 대한 라이센스 구입을 검토 중이다. 국세청과 마약 단속국은 각각 지난 4월과 5월에 관련 문건을 발행했다. 그래서 저도 코인베이스가 왠지 미국 증권거래, 미국 정부하고 되게 관련이 깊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금융세력하고 금융세력이 자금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에 들어가 있는 list up돼 있는 코인들을 주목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제목만 보셔도 내용만 보셔도 왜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을까라고 여러분들이 추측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뭐 주식시장하고 지금 암호자산 시장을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방송을 했었고 동일시하게 주식이 올라가면 암호화폐 장세도 올라간다 그렇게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요 근래 보면 전혀 다르게 가고 있어요. 주식시장은 거의 뭐 S&P 500 같은 경우는 3232, 뭐 다우존스 나스닥도 뭐 전고점 이상을 다 뚫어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암호화폐 장세는 안 그렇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똑같이 동일시해서 말하는 것도 저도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지만 좀 약간 어폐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미국에서 금리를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YCC 법률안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트리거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확률상 봤을 때는. 그래서 어쨌건 주식시장은 이렇고 암호화폐 장세는 지금 소강 상태다. 그리고 골드하고 실버 가격 같은 경우도 뭐 1700달러 미치고 18달러 미치네요. 그래서 금은 추종자 분들도 분명히 개중에는 계시긴 하겠지만 글쎄요. 저는 이거 15년 이상 계속해서 홀딩해서 아마 보시면 찰리브라운이라는 사람은 왜 암호자산 시장을 왜 더 추종하나, 그거에 관해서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제가 그런 걸 말씀드려도 아마 몸으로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아, 이 사람 왜 이런 얘기를 하지? 돈값어치가 떨어지면 금은값은 오를 거야. 당연하게 오를 거야. 그리고 세력들도 올려줄 거야 라고 생각들을 하시긴 하겠지만 글쎄요 라는 저는 한마디로 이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암호자산 시장이 저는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오늘은 뭐 뜻깊은 어떤 그런 걸 말씀드린 건 아닌데 어쨌건 국제자금세탁 방지법이 6월 24일 날 있고 점진적으로 이제 세계 모든 국가가 그걸 준비할 거고, 그리고 익명성 코인에 관해서 제도권에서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체이널시스가 공식적으로 그런 표명한 거에 관해서 이제 말을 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그게 이제 주된 핵심 내용이네요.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되시고요. 또 다른 영상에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날씨가 덥지만 날씨도 덥고 중요한 건 시세도 그냥 그렇긴 하지만 즐거운 하루를 되시고요. 예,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계속 오르지 않는 시세창만 보시면은 답답하니까. 예, 그래서 나중에 또 다른 영상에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